반갑습니다. ABC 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김현옥입니다. 오늘은 오십, 육십 대에서 가장 시행이 많이 되는 그 동안 성형 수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성형외과 전체에서 시행하는 수술이나 시술 중에 차지하는 포션이 한 십 년, 이십 년 전하고 많이 달라졌죠. 성형은 크게 예뻐지는 수술과 젊어지는 수술 이렇게 나눈다면 젊어지는 수술의 부분이 훨씬 더 커지고, 그래서 동안 수술이 많이 늘어났다는 걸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십, 육십 대에 가장 많이 하는 동안 수술, 뭐니 뭐니 해도 상안검 수술, 하안검 수술이 가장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 위쪽이 이제 보통 처지고 늘어진 경우에는 흔히 하는 쌍꺼풀 수술의 형태를 해서 처진 걸 잘라주고 눈을 키워주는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고, 보통은 이제 이런 경우에는 자연스럽지가 않은 경우가 조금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눈썹 아래쪽을 절개를 해서 눈썹 아래쪽에 있는 피부를 절제를 하고 자연스럽게 피부를 끌어올렸을 때 피부도 얇아지고 눈꼬리 주름도 좋아지기 때문에 눈썹 절개를 통한 상안검 거상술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하안검 수술을 많이 하죠. 하안검은 눈이 이제 불룩하게 처졌고 또 눈 밑 주름도 생기고 하니까 절개를 통해서 지방을 재배치하고 더 넓게는 이제 중안면 거상을 통해서 인대한 주름까지 교, 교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많이 하는 시술들이 이제 안면 거상이 있죠. 안면 거상을 했을 때 특히 이제 볼 쪽 입꼬리에서 생기는 이 마리오넷 주름이 가장 나이를 많이 보이게 하기 때문에 이 주름 개선에는 안면 거상이 아주 탁월하죠. 어, 안면 거상을 통해서 수술을 받게 되면 정말 십 년 가까이 젊어진 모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마 거상이 있는데요. 눈 수술보다는 이마를 올렸을 때가 훨씬 더 보통 인상이 표정이 밝아집니다. 표정이 밝아짐과 동시에 훨씬 젊어 보이죠. 이마 주름, 뭐 예를 들어 미간 주름, 특히 눈꼬리 주름 이런 게 좋아지고 눈썹 자체가 거상이 되기 때문에 표정도 밝아지면서 부드럽게 바뀝니다. 제가 이렇게 에, 말씀드린 몇 가지 수술과 더불어서 추가로 팔자의 필러라든지 또 얼굴 전체 보톡스 시술과 함께 받으시면 특히 오십, 육십 대에 한 번만 받아도 오 년에서 한 십 년 정도는 젊어진 모습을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